외교부와 국정원 등 정부 일곱 개 부처가 북한 아이티 인력 고용에 대한 합동주의보를 발표했습니다. 북한 아이티 인력들이 신분을 위조해 우리 기업들의 일감을 따낼 가능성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구인 구직 플랫폼상 본인 인증 절차 등을 선제적으로 점검하였습니다. 그 결과 북한 아이티 인력들이 신분을 위조하여 국내 기업을 대상으로 일감을 수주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들은 외국인으로 위장하거나 구인 구직 사이트 계정을 외국인에게 빌리는 식으로 신분과 국적을 숨겼습니다. 해외 각지에 체류하면서 전 세계 기업으로부터 컴퓨터 소프트웨어나 모바일 앱 개발비를 따냈고 매년 수억 달러를 벌어들이고 있다고 정부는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들 중 상당수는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을 담당하는 군수공업부나 국방성 소속인데 수익의 상당 부분이 무기 개발에 사용되고 있다고 정부는 밝혔습니다. 정부는 북한 아이티 인력의 경우 화상 면접보다 온라인 채팅 방식을 선호하는 점에 유의하고 실물 신분증을 요구하는 등 엄격한 신분 인증 절차를 밟을 것을 권고했습니다. 한편 북한 해킹 조직은 이태원 참사 수습에 여념이 없던 지난 시월 말 사이버 공격도 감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북한의 해킹 조직 에이피티 삼십칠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보고서 양식을 모방해 이태원 사고 대처 상황 보고서를 작성해 유포했는데 이 파일에 악성 코드를 심은 겁니다. 구글의 위협 분석 그룹은 북한이 사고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미끼로 이용했다고 비판했습니다.